Your love gets me high. Your love gets me high. Your love gets me high.
2024년 3월 26일 아침 9시입니다. 제 공복 혈당이 아침에 112가 나왔습니다. 이 당뇨쌀 때문에 이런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. 당뇨쌀 20가지 기능이 현미에 첨가된 이 당뇨쌀, 이거 먹고 지금 크게 혈당 강하를 보고 있습니다. 야, 이거는 시래기 된장국, 그 다음에 유정란이라고 하시죠. 유정란으로 만든 계란찜. 그 다음에 이거는 자반김입니다. 자반김. 그 다음에 여기는 김치를 들기름에 볶은 김치볶음. 그 다음에 이거는 무로 아주 맛있게, 무나물입니다. 무나물. 그 다음에 여기는 나물 두 가지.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닭발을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그 콜라겐에 아주 산실인, 그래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당뇨식입니다. 당뇨식. 여러분들 이렇게 드시고 당뇨쌀 동의 기능미를 드시면은 앞으로 혈당 강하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비백.
Reminded of the pain. Don't wanna be reminded.